응?
어디야 저기?
영화가 우리 영화 보러 가는 거예요.
친구들도 있어?
그치, 친구들도 많이 있지.
저기에?
응.
것을 환영합니다.
박수.
저희 이제 관람하시기 전에 그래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뽀로로 들어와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야, 이쪽에서 더 잘 보이는 것 같아. 잠깐만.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뽀로로 들어와.
저기 저기 저기. 어머 어떡해 어떡해.
뽀로로 등장하였습니다. 뽀로로 오늘 친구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했다는데 맞을까요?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깜짝 퀴즈를 3개 정도 낼 건데 퀴즈를 맞추는 친구들은 무대 인사에, 무대에 나와서 포토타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을 아는 친구는 뽀로로 크게 외치시면 됩니다. 연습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문제 첫 번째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뽀로로 극장판 바닷속 대모험은 뽀로로 극장판의 몇 번째 극장판? 아홉 번째 맞을까요? 정답입니다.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아, 네, 같이 찍어주세요.
크게 손 들고 얘기해. 어?
왜 뽀로로 가까이서 안 보고 싶어?
퀴즈 맞춰야지.
멀리서 봐도 돼? 응.
하임아 퀴즈 맞추면 뽀로로랑 사진 찍을 수 있어. 괜찮아?
천천히 내려오셔도 됩니다.
하임아. 하임아 뽀로로랑 사진 안 찍을 거야? 어.
어떻게 다진지 누구가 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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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정답 맞힌 친구 나가서 사진 찍잖아.
저기 언니 오빠도 찍는 거 봐봐. 응.
누구 누구가 다진지
어, 어, 그 저기 선생님이 찍어주신 선생님이 있어. 엄마가 찍어도 되고 선생님이 찍어도 되고.
영화 시작하면 뽀로로 가는 거야?
하임아 뽀로로 오잖아.
악수, 악수.
하임아 뽀로로랑 인사해야지.
하시면 됩니다. 인사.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자, 하이파이브. 저기 하이파이브.
하임아 하임아 어 저기 그냥 손만 손만.
아니야, 아니야, 싫대, 싫대. 그냥 안녕해, 안녕. 여기서 안녕해, 그럼. 여기서 안녕해. 왜?
하임아 손만 해줘 손만.
야, 각.
손만.
뽀로로, 뽀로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한 번 해. 안 하고 싶어?
하이파이브 해줘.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고서. 안녕 하이파이브.
엄마랑 했어, 엄마랑. 엄마랑 했어.
뽀로로 엉덩이?
여기를
뽀로로 엉덩이.
하나 뽀로로 보러 온 거 아니야?
뽀로로 내려줄게요.
내려오실게요. 조심하세요.
어, 뽀로로 손잡고 내려오네.
뽀로로 좀.
하나 뽀로로 한 번만 한 번만 하이파이브 해줘.
어. 안녕해, 안녕. 잘 가 해. 잘 가, 잘 가 해줘.
잘 가 한 번 해줘.
뽀로로 잘 가 해줘.
뽀로로 잘 가. 조심해서 내려가.
응. 조심조심.
조심해서 내려가. 엄마 뽀로로 안녕해줘. 뽀로로 안녕했어?
그치만 다음부터는 절대 무모하게 그런. 뿔이 없어도 블루는 블루니까. 그리고 블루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야.